그러니까 소비자가 변하지 않고 소비자가 깨어나지 않고 소비자가 올바로 알지 못하면 소비자는 온전한 먹거리를 먹을 수 없다는 사실이야.
음.
그런데 가장 중요한 게 있어요 또.
네.
자, 자연재배라고 해가지고 우리들이 이렇게 재배해갖고 내오는 그런 그런 게 열 개를 생산할 수 있는 것이 한두 개 정도 생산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열 개 값을 주느냐고 소비자가. 그렇게 떠드는 소비자가 주겠느냐고. 절대 안 주거든.
그쵸.
그러니까 농민은 자살하게 되고 내가 알고 있는 나랑 함께 했던 친구들이 몸에다 기름 뿌리고 불 지르는 사람부터 자살한 사람이 여덟 명이야.
음.
가들이 왜 죽겠어? 멍청해서 죽어? 아니야. 살기가 싫은 거야.
음.
왜? 맨 처음에 소비자들이 그렇게 농사 지주면 그런 가격을 준다고 했어. 딱 생산해 놨어. 음. 딴 사람 열 개 생산할 때 난 두 개 생산했어. 그러니까 하나에 백 원씩 해갖고 내가 만 원 주세요 그러니까 웃기고 앉았네.
음.
저쪽 유기농은 이백 원 한다 이거야.
음.
어? 그러니까 이백 원을 주겠다는 거야. 그런데 아니거든. 살 수가 없고 빚은 자꾸만 올라가고 자존심은 상하고 멍청한 것도 아니고 잘 나가는 기업을 해서 직원으로 있다가 딱 그만두고 나서 유기농 하겠다고 뛰어들었다가 팔 년 만에 자살한 친구, 십오 년 만에 자살한 친구.
음. 음.
내가 지금도 그 생각만 하면 자다가도 뻘떡뻘떡 일어나는데 이 친구들이 와서 이런 방법으로 농사 지면서 어느 정도까지는 올라갔다고. 왜? 그들은 농업을 전공한 농대를 나온 친구 있고 농화학을 전공한 친구도 있었고 정말 나보다는 엄청난 학사 농군들이었거든. 근데 다 자살했다는 거야. 내 주변에 사람이 여덟 명 자살했어요. 내가 그걸 보고 여태까지 왔는데 소비자가 생각하는 그런 거는 없어요. 일 년, 이 년만 망해도요, 농민들 죽어요. 나같이 무식하고 독종이라 되니까 이십사 년 망해도 이걸 끝까지 와갖고 지금 사십 년째인데, 어? 이 농업을 하게 된 것도 내 아버지가 힘들고 내 아버지가 죽게 돼서 그 아버지 생명 붙들고 내가 살다 보니까 한 이십 년 살다 보니까 청춘 다 날아가 버리고, 어?
음. 음.
그래서 이 농업을 하면서 이제는 어떤 거 다른 것도 못하고 꿈도 많은 청년이었었는데 다 접고 이걸로 내가 끝장을 보자고 해서 내 인생 묻은 거고, 그 아는 사람들만 와서 가져가는 거예요.
음.
사람들이 봐봐요. 내가 농산물 가고 사기를 쳤더라면 일 년에 집에 오천 명, 육천 명, 칠천 명까지 오겠느냐고.
그쵸.
절대 안 옵니다. 왜? 사람들은 알거든요.
소비자는 생산자 입장에서, 그리고 생산자는 소비자 입장에서 이렇게 해서 공유만 할 수 있더라면 농민들 자기들 비료 뿌리고 농약 뿌리면 못 망가지는 거 뻔히 아는데, 정말로 적게 하거나 안 한 거 농산물 비싸게 소비들이 사 먹으면 누가 농약하고 비료합니까? 안 하거든요. 근데 입으로 먹는 게 아니고 눈으로 먹는 세상이 되다 보니까 하여간 반질반질하지 해서 농약 치고 뭐 치고 해서 호르몬제 치갖고 만들어 놓으면 고가로 판매가 되는 거니까. 그런 농산물하고 내 농산물이 비교된다는 것 자체가 싫은 사람이기 때문에 방송은 누구나 다 그렇게 할 수 있어요. 텔레비에 나와서 이렇게 얘기하는 거 보면 나는 기가 막힐 때가 많아요. 내가 이십사 년 망해 자빠지고 있을 때 단 한 명도 나한테 누구든지 아름다운 소리 해준 사람 없었어요. 다 미친 새끼, 어? 다 더런 소리만 들었지. 근데 지금은 달라졌죠. 이제는. 왜? 우리나라보다 전 세계에서 나를 더 원하니까. 어? 그때 케이블 티비에 그거 하면서는 일 년 동안 촬영해갖고 어? 팔 분, 팔 분 오십 초 나간 것이 전 세계 몇 개 나라에 나갔던 모양이에요. 그 사람들이 그걸 보고 인도, 어? 또 러시아, 어? 미국, 지금 몇 개 나라에서 서로 콜 하잖아요. 가장 중요한 게 사람은 땅도 마찬가지만 먹는 대로 만들어진 겁니다. 먹는 대로 만들어져요. 이거를 내가 각 대학교 강의 다니면서 이게 이십칠, 팔 년 전부터 내가 떠들었던 소리거든요.
음.
근데 농민의 소리니까 개소리요. 근데 어떤 학자님들이나 유명한 사람이 있으면 엄청난 음. 이슈거리가 말이 됐겠지. 먹는 대로 만들어주고 땅도 주는 대로 만들어지는 거거든요. 근데 망가진 땅을 복원할 수 있다 없다? 쉬운 얘기 아니에요. 엄청나게 돈 많이 들어갔어요.
음.
빚이 말이에요. 십구억 팔천만 원까지 냈으니까 농민이.
음.
이제 거진 다 갚았어요. 그것도 자기가 암이 치료가 된 사람이 와서 일억 오천도 갚아주고 삼억도 갚아주고 그 사람들이 갚아주고 갖고 지금 이제 전체 모르겠어요.
음.
한 삼억 남았나? 다 갚고. 그런 고충을 겪으면서 내가 지금의 내가 있는 거지.
음.
그냥 그까이 거 대충 하고 살아남은 게 아니고 죽으려고 몇 번을 내가 시도했는지 몰라. 근데 억울해서 못 죽겠더라고.
음.
완성도 못 해보고 뒤져.
음.
근데 <laughs> 어느 날인가 깨달은 거죠. 내가 멍청해서 이걸 못했다는 거.
음.
첫 번째 흙을 다스리지를 못해서 망했다는 거.
음.
두 번째 물을 이해하지 못해서 이, 망했다는 거.
음.
세 번째 빛을 이해하지 못해서 내가 망했다는 거. 이걸 좀씩 깨닫고 나니까 그냥 되는 거예요.
네.
아하, 빛이 없을 때는 이렇게 이렇게 해주면 좀 음. 견디는 거구나. 물이 없을 때는 물을 주면 된다. 쉬운 얘기로 하면.
음.
아, 그렇구나.
음.
땅이 망가진 거는 복원시키면 되는 건데 뭘로 할 것인가.
음. 음.
세계에서 좋다고 하는 게르만이라는 거는 다 갖다가 뿌려보고 오만 짓 다 해도 안 되더란 거죠. 첫 번째, 토양에 있는 미생물이 흡수를 못한다는 걸 알았어요.
음.
근데 사람들은 그러죠. 어떤 농산물 먹으면 흡수되게. 봐봐요. 우리들이 생산된 농산물이 제대로 인체가 흡수를 한다면 왜 암 환자가 발생이 되고 아픈 메르스고 나발이고 이런 전염병을 왜 걱정하냐 이 말이에요. 내 면역력이 건강하고 모든 게 된다라고 하면 아무 상관없거든요. 어떤 게 온다 하더라도 이길 수 있는 몸뚱아리는 다 된다는 거죠. 어떤 농산물이든 다 좋아요. 환자들한테는. 이렇게 농사만 진다라면. 아무리 어떤 게 들었다고 해서 좋은 게 아니니까 제발 우리 소비자들이 깨어나야 돼요. 어떤 농산물인데 식탁 안에서 모든 병을 고칠 수 있는 모든 영양소는 다 있는 거예요.
음.
근데 뭐가 어디가 좋다? 그거는 다 내가 볼 때는 부질없는 거고, 아무리 좋다고 하는 것도 몸이 흡수 못하면 헛일이에요.
음.
왜 환자들이 어떤 사람은 먹고 나서 나는 먹어도 왜 별 볼일 없느냐? 이미 몸이 초토화돼서 산성화돼서 흡수를 못한다는 거예요. 땅도 그래서 마찬가지라는 거죠.
음.
어느 병원에서 암, 암 환자가 완성을 해서 나섰다고 한 사람 봤느냐고. 다들 보면 암 걸리면 산속에 들어가서 나섰다. 웃기고 앉았네. 멈춰갖고 있겠지.
음.
내 몸이 암세포가 살 수 없는 몸으로 만들기 전에는 절대 불가한 거거든요. 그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각 사람마다 자기의 어떤 그런 것들이 있겠지만 가장 중요한 거는 내 몸의 면역력만 확실하게 만들어 놓으면 암세포가 살 수 없는 몸만 되면 암은 세포는 그냥 죽는 거예요. 암 병원으로 그냥 가는 거라고. 그러면 내가 잘못 먹어서 암, 암세포가 자랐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 온전한 거 먹어버리면 암세포는 소멸되는 거다 이 말이에요. 내 몸에 다 가고. 우리 아버지 같은 경우는 일주일도 못 산다고 했어요. 그 아버지가 완성되고 피구름을 옆구리에다가 호수 박아갖고 육 년 팔 개월을 쏟은 사람이 그냥 뽑고 어? 완전히 나서갖고 여든한 살 이십이 년을 더 살고 돌아가셨잖아요. 그래서 내가 지금의 내가 됐는가는 모르지만.